안녕하세요, 다뾰리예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홈플러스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 지금 급하게 다녀와서 급하게 찍는 건데, 일단 먼저 되게 소소하게 사서 그렇게 많이 시간은 안 걸릴 것 같은데 많이 걸리면 그건 아마 잡담일 거예요. 많이 걸려도 끝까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비욘드라는 화장품 가게인데요. 이런 박스에 왔어요. 아니, 온 게 아니라 이런 종이 뭐라 해야 되지? 종이 상자? 아, 종이 봉투에 이렇게 담아주셨는데, 일단 여기 이렇게 페이스북이랑 페이스북 주소랑 다 나와 있어요. 페이스북 주소 나와 있고 비욘드 보시면 이게 비욘드예요. 비욘드. 그냥 샵샵. 이거는 다 핸드크림 샀고요. 이게 되게 좋아요. 일단 꺼내기 샷, 빈샷. 되게 찢어져가지고 일단은 먼저 이거 영수증은 여기에 이름이 저희 엄마가 이름이 있어서 야탑이고요. 먼저 일단 이건데요. 이게 크기가 다르더라고요. 살짝. 그쵸? 이게 살짝 크기가 달라요. 보시면 살짝 이게 크기 차이가 살짝씩 나요. 그래서 살짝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보셔도 살짝 차이가 나실 거예요. 이게 살짝 작아요. 이게 살짝 크고 한 0.1? 그 정도 차이 나요. 됐다 조금. 이거 이름은 일단 잠시만요. 보시면 이거 앨리스 앨리스 드레스예요. 이게 여러 가지 색상이 있었어요. 레몬도 있었고 또 이것도 있었고 노란 색깔도 있고 초록 색깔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엄마랑 저랑 하나로 통일해가지고 이게 제일 둘 다 이게 제일 향이 좋다고 생각해서 이거 두 개로 샀어요. 3,000원, 하나에 3,000원이고 두 개 사서 6,000원 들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핸드크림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엄마 건데 이거는 딥보이 핸드크림이에요. 일단 영수증을 떼고 일단 네, 이거는 이것도 비욘드 건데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비욘드 딥 모이스처 핸드크림, 이것도 핸드크림이에요. 네, 이거는 일단 안에를 뜯어보긴 좀 그렇긴 한데 이게 엄마 거라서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향이 좀 좋더라고요. 맡아보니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여는 거고 아직 개봉을 안 했습니다. 이건 엄마 거니까 지워놓을게요. 죄송합니다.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어느 정도 남았지? <gasps> 빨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얼마냐면 7,000 딥모이 핸드크림 7,750원, 하나에 사서 7,750원 들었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비욘드 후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딴 거 소개해볼게요. 제 거. 일단 그 다음은 그리고 하나 먹거리 샀는데 이거 웰치스 통으로 상자로 돼 있는 거 샀어요. 상자는 보여드릴 수 없고 지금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서 하나를 먹을게요. 일단 그 다음은 포장용품인데요. 포장용품은 3개 샀어요. 제가 찾던 게 거의 다 있더라고요. 일단 먼저 이건 찾지 않았지만 이게 그 곰돌이 푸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다 네모나게 있는 메모지 있는데 그건 50장에 2,300원이고 이거는 40장에 1,000원이어서 그냥 저렴한 가격으로 샀어요. 그거는 다이소에도 팔 것 같아서 그래서 안 샀고 이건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이렇게 슈퍼히어로 전 이거예요. 이게 살짝 그 슈퍼맨도 있었는데 그건 살짝 뭔가 사나워 보였다 해야 되나? 화나 보여서 이걸 샀습니다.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이게 아닌데? 이거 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쓰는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쓰는 걸 거예요. 오케이. 이거 제가 이제 까만너구리님께 주문해서 이제 아마 23일 날이 예상 발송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거의 1월달이 다 돼서 오거나 아니면 12월 마지막 그때쯤 올 거예요. 네, 그 다음은 이건데요. 막끈이랑 트와인끈. 진짜 제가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진짜 감격스러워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엄마한테 진짜 간절히 부탁해가지고 산 거예요. 1,500원, 1,500원. 저 OPP도 사려다가 그건 포기했어요. 집에 많아서. 근데 캐릭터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저도 진짜 그런 캐릭터 갖고 싶긴 했는데 일단 이게 원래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건 빨간색밖에 없었고 막건이랑 이렇게 길게 돼 있어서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빨간색이 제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빨간색을 샀어요. 막끈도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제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제가 까만너구리님께 주문해서 아마 23일이 넘어서 도착할 거예요. 그 전에 도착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거 인스들 오면은 교환자 찾을 건데, 제가 그 문제는 지금 카톡으로 교환하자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랑 취소하기도 좀 그렇고 해서 그냥 교환자 찾아가지고 하기로 하려고 계속 그거 오면은 교환자 찾으려고 하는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교환하자는 카톡이 온 거예요. 제 톡지를 알려드려서. 그래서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교환자 찾을 거고 일단 뜯어볼게요. 먼저 막끈부터. 막끈이 제가 만져본 적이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줄이 얇다.
아, 이제 도일리 페이퍼가 문제인데. 아니 근데 어차피 그거 도일리 페이퍼는 도일리 코리아에서 사라는 법은 없으니까 도일리 페이퍼는 트와인끈 펀칭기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트와인끈 뜯어볼게요. 이건 살짝 느낌이 매끈매끈하려나? 너무 좋다. 나중에 또 가면 또 살게요. 그러면 세 가지 종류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샀고 이제 전체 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홈플러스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즐겁게 만나요. 바이.